네, 반갑습니다. 경자입니다. 상장하는 종목을 정말 오랜만에 한번 정리를 해보는 것 같은데요. 다음 주 월요일에 벡트가 상장하는데 12월 공모주 중에서는 기대를 많이 받았던 종목이거든요. 그러므로 오늘은 이 종목이 어떤 조건을 가지고 상장하는지 몇 가지 내용들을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자, 벡트 다음 주 월요일에 MNC솔루션과 함께 상장하거든요. 동시상장이라는 변수가 있고 또한 수급이 분산될 가능성도 있지만 저 개인적으로 MNC솔루션은 조금 쉽지 않을 것이라고 보고 있는데, 그래서 일단은 벡트를 주목하고 있는 분들이 대부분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러므로 벡트 입장에서는 동시상장이라는 변수는 있지만 그 변수가 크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주관사가 신한투자증권이었으니까요. 청약하신 분들은 주관사 다시 한 번 더 기억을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MNC솔루션은 상장일에 231만 주가 유통될 수가 있거든요. 우리 사주 물량이 많이 미달되면서 유통 물량이 조금 더 늘어났고, 그리고 기존 주주가 보유한 물량이 없다는 장점은 있지만 유통금액이 약 1,500억 원 정도 되는 규모이거든요. 그래서 상장일에 누군가는 총대를 메고 공모주주 물량을 잡아먹으면서 주가를 위로 올려야 되는데, 그런 역할을 담당하기에는 돈이 조금 많이 필요한 조건이고요. 그리고 최근에 방산 섹터도 분위기가 그렇게 좋지는 않기 때문에 상장일에는 조금 어렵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벡트를 집중을 할 텐데, 먼저 배정 결과를 체크를 해보니까 최종 의무 확약은 13.8%로 확정이 되었더라고요. 수요 예측 때보다 약 4배 늘어났으니까 확약은 좋은 수준으로 늘어났고, 그리고 의무 확약 대부분은 3개월 확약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상장일에는 426만 주가 유통될 수가 있고 전체 주식의 31% 물량이 유통되는 조건인데요. 유통 물량 비중으로 보면 물량이 적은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유통금액은 166억 원으로 가볍다는 장점이 있고, 그리고 상장일에 매도할 수 있는 기존 주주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공모주주 물량을 소화하면서 주가를 핸들링 해볼 수 있는 사이즈로 상장한다는 점은 큰 장점이라고 보이는데요. 자, 그러면 이런 장점이 발휘될지 최근 공모주 상황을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난달까지는 대부분의 종목이 상장만 하면 손실을 보여주고 있었기 때문에 최악의 시간을 보내고 있었거든요. 그래도 위츠가 이런 분위기를 반전을 시켰는데, 이 종목도 시초 가격은 공모가 근처에서 시작을 했지만 거의 주가가 상한가 근처까지 올라가는 엄청난 시세를 보여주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 다음에 상장했던 스팩들도 덩달아 큰 시세가 나왔는데, 다만 시간이 흐르면서 시세는 점점 축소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으니까요. 최근 분위기가 그렇게 나쁘지는 않지만 그래도 아주 우호적이라고 보기에는 조금 어려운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벡트가 11월 달에 위츠처럼 분위기를 반전시켜 주느냐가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일단 유통물량 측면으로 보면 위츠보다 더 유리한 조건을 가지고 있거든요. 기존 주주가 보유한 물량이 일체 없고 그리고 유통금액도 약 70억 원 더 적으니까요. 유통물량 측면으로 보면 벡트도 충분히 한 번은 들썩들썩 거릴 수 있는 조건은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벡트는 흑자를 보여주는 종목이었기 때문에 정상적인 방법으로 공모가격이 책정이 되었는데요. 다만 올해 실적이 조금 감소하면서 최근 4분기 이익으로 PER을 계산해보면 약 35배 정도로 상장하게 되거든요. 유사기업 중에서 DTC 같은 종목들은 PER이 약 53배 정도로 벡트보다 더 높게 유지가 되고 있기도 한데, 여하튼 이 종목이 상장일의 value나 혹은 사업 측면이 시세에 영향을 주기는 어렵다고 생각을 하니까요. 그냥 수급에만 집중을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벡트는 공모가가 3,900원이었으니까 2배 상승한다면 7,800원이 되고 상장일에 최대 15,600원까지 상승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사실 가격이 이렇게 1,000원 단위로 상장하게 되면 뭔가 조금 싸다는 느낌을 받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기본적으로는 시가총액을 봐야 되겠지만 시가총액이 직관적으로 보이지가 않고 반면에 주가는 직관적으로 보이기 때문에 그렇게 느끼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은데, 여하튼 가격대가 1,000원 단위부터 시작한다는 점도 약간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요. 부디 제가 말씀드린 장점들이 잘 결합이 되어서 좋은 시세를 보여주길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자 비용을 리마인드를 해보면 환불기간이 4일이었지만 경쟁률이 꽤 높았는데요. 약 2,300주당 비례 한 주를 받을 수가 있었는데 금리 3% 기준으로 보면 4일간 이자 비용은 약 1,250원 정도였으니까요. 이 종목을 비례 청약하셨다면 5,200원 정도가 손익분기점이 된다는 부분도 한번 참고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월요일 아침에는 오랜만에 라이브를 할 테니까요. 시간 되시는 분들은 오랜만에 월요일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